오늘은 우리의 사랑을 방해하는 것들이라는 주제 속에 우리 다섯 번째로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자는 거죠. 말과 혀로만. 사랑이라는 단어가 명사가 아니라 동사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그만큼 사랑하자 사랑하자 라고 말은 하지만 그만큼 사람들을 사랑하기가 어렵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신앙은 명사가 아니라 동사다. 아, 기독교 안에서 이제 그런 얘기들이 많이 있는데 그만큼 우리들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살아가기가 그만큼 어렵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만큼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믿음은 갖고 있다고 하면서도 행함이 없는 믿음들을 가지면서 살고 있다고 하는 그 반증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신앙은 언제나 하나님과 일대일의 관계를 반드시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예배를 드리듯이 함께 공동체가 모여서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내가 속해 있는 삶 속에서 내가 갖고 있는 은사, 직분, 하여튼 내가 속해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 앞에 산제사의 삶을 드려야 됩니다. 이처럼 일대일의 관계를 유지하고 함께 예배를 드리고 삶 속에서 우리가 아, 진정한 산제사의 삶을 산다는 그 자체가 다 동사입니다. 다 동사를 바탕으로 하고 있는 것이 신앙인 것을 보게 됩니다. 역시 사랑도 동사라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사랑하라는 이런 단어들에 대해서 좀 더 우리가 정적으로 생각할 것이 아니라 동적으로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오직 행함과 진실함을 하자 이렇게 말하니까 아, 저보고 그래요. 아, 목사님, 저는 행함과 진실함 바라지도 않아요. 말로도 사랑했으면 좋겠어요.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얼만큼 예? 우리가 사는 이 사회가 참 척박하고 예? 얼만큼 사람과의 관계가 불편한지를 대변하는 그런 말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매우 의미심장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먼저 문맥을 잠깐 보십시오. 삼 장 일 절, 삼 장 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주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얻게 하셨는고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니라. 일 절은 뭐라고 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그럽니다. 하나님의 자녀다. 그 이 절도 보십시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뭐라고 그럽니까? 하나님의 자녀라. 그래서 일, 이 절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그래서 자녀라 하면서 뭐라 하냐면 자녀라고 한다면 이러이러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라고 하는 그 내용을 지금 삼 절에서 쭉 얘기를 합니다. 그런 가운데 십 절까지는 뭐냐면 어둠 가운데 거할 수 없고 우리는 의 가운데 거할 수밖에 없다. 하나님의 자녀는 의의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불의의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의의 삶, 어둠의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빛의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서 십일 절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이 얘기를 하는 거죠. 하나님의 자녀라면 의의 삶을 살 뿐만 아니라 어떤 삶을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마땅히 사랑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우리가 왜 의의 삶을 살고 우리가 왜 사랑해야 됩니까? 자녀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녀이기 때문에. 역으로 얘기한다면 의의 삶을 살지 않고 우리가 사랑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는 거예요. 얼마나 끔찍한 말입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아닙니다. 내가 사랑하지 않으면, 나의 모습에서 사랑하지 않으면 자녀가 아니라는 거죠.
사랑을 받는 측면에서 생각할 것이 아니라 아, 누가 나에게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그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나의 중심을 생각해. 내가 남을 사랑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내가 누구를 사랑하지 않으면 뭐라고 해요? 어둠 가운데 있는 자예요. 어둠 가운데. 네. 저 사람 나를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저 사람 어둠 가운데 있는 게 틀림없어. 그게 아니라 내가 누구를 사랑하지 않으면 나는 어둠 가운데 있다. 얼마나 두려운 말입니까? 얼마나 무서운 말입니까? 그것도 사랑하되 형식적으로 사랑하는 것 사랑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하되 말로만 하지 말고 형식적으로 외형적으로 눈 가리고 앙하는 식으로 그냥 사람이 보일 때만 형식적으로 사랑하지 말고 그런 사랑도 사랑이 아니라는 거죠. 오직 행함과 진실함을 보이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있어요. 사랑하되 진실하게 사랑하지 않는 것. 말로만 하는 것, 그것은 사랑이 아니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어둠 가운데 있다는 겁니다. 말로만 하는 사랑에 대해서는 성경의 곳곳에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성경에서 많은 지면에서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왜요? 성경 자체가 사랑을 얘기하기 때문에. 율법의 핵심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입니다. 성경의 모든 계명의 핵심은 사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앙의 어떤 진짜, 진짜냐 가짜냐, 신앙의 진위는 다른 데 있는 게 아닙니다. 사랑에 있다. 신앙의 진정성은 딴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랑에 있다라고 성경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가짜, 모조품의 사랑에 대해서 성경 굉장히 엄히 꾸짖습니다. 야고보서 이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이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이익이 있으리요? 이같이 행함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사람이 형식적으로 말로만 유한치 않으면 되냐? 혀를 쯔쯔하면서 그냥 마음으로 겉으로 이렇게 표현하면 되냐? 말로만 하는 그것은 아무 소용이 없다. 말과 함께 따라야 될 것은 그 몸에 쓸 것을 채워줘야지만 그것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자녀고 그것이 살아있는 신앙을 갖고 있는 사람의 몸이다. 요한일서 삼 장을 보십시오. 삼 장 다시 보면 구 절을 보십시오. 구 절과 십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네, 시작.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 속에 거함이요 저도 범죄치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서 났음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나타나나니 무릇 의를 행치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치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사랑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않았대. 마귀의 자녀라는 거예요. 이 말을 뒤집어서 얘기하면 하나님의 자녀는 사랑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나고 하나님께 속한 자는 사랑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왜요? 하나님의 사랑이 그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남을 사랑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한다는 거예요. 네, 사랑한다는 거예요. 내가 갖고 있는 사랑을 생각하면 본전 생각이 나서 사랑을 못해요. 내가 생각하는 사랑은 그냥 감정적이에요. 기분이 나쁜데 어떻게 사랑이 돼요? 마음이 속상한데 어떻게 사랑해요? 저 사람이 나에게 피해를 줬는데 내가 어떻게 사랑해요? 저 사람 때문에 내가 고통을 당했는데 내가 어떻게 사랑해요?
예수도 믿고 싶지 않은데 어떻게 사랑하겠어요? 네. 그러니까 내 중심에서 내가 갖고 있는 마음으로 사랑하면 사랑 못합니다. 근데 주님이 나에게 베푸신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하라는 거예요. 그 얘기를 지금 우리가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에게로부터 나고 하나님에게 속한 자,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는 사랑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삼 장 십사 절도 보십시오. 같이 읽어볼까요? 우리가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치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거하느니라. 네? 사랑치 않은 자는 사망에 있다. 뒤집어서 보면 생명을 얻은 사람은 사랑할 수밖에 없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 들어간 자 사랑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신앙의 진위는 딴 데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신앙이 올바르냐 올바르지 않느냐, 그것을 측정할 수 있는 평가는 사랑이라는 거예요. 사랑. 네, 사랑. 자, 그렇다면 우리의 모습 속에서 왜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게 됩니까? 네. 어떻게 하면 이 말과 혀로 사랑하는 것을 버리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우리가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할 수 있습니까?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제시하는 하나님의 원리들을 좀 찾기 원합니다. 첫 번째는 거듭나야 됩니다. 자녀가 되어야 됩니다. 자녀가 되지 않으면 사랑할 수 없어요. 내 안에 속상함이 있고, 내 안에 상처가 있고, 내 안에 고통이 있기 때문에 사랑할 수 없어요. 그러나 자녀면 사랑할 수 있어요. 내가 죄인 되었을 때, 내가 경건하지 않았을 때, 내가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 내가 정말 이 땅에서 내 마음대로 살았을 때 나에게 베푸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면 사랑할 수 있다는 거예요. 거듭날, 거듭난 사람만이 주의 사랑으로 사랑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행함과 진실함을 사랑하기 위해서는 우리 안에 있는 그 행함과 진실함을 하는데 방해되는 요소, 우리가 그 말과 혀로 사랑하게 하는 그 부정적인 요소들을 제거해야만 합니다. 그 부정적인 요소가 뭡니까? 십이 절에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가인같이 하지 말라. 저는 악한 자에게 속하여 그 아우를 죽였으니 이는 어찐 연고로 죽였느뇨. 자기의 행위는 악하고 그 아우의 행위는 의로움입니다. 왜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하지 못합니까? 남과 비교하면. 비교하면 그 사람에게 사랑이 안 가요. 비교하면 사랑이 안 가요. 내가 우울하면 우쭐거려서 그냥 교만한 가운데 대하게 되고, 내가 없으면 배 아파서 그 사람이 나보다 더 많이 갖고 있는데 내가 뭐 또 줄게 뭐 필요했네. 그래서 비교하면 사랑이 안 가요. 그래서 우리가 말과 혀로만 왜 사랑하냐? 비교하기 때문에. 겉으로 내 말과 혀로만 사랑한다. 속에서는 그렇지 않아요. 내가 너와 이기리라. 내가 너와 비기리라. 이런 마음이 그 안에 있기 때문에 사람에게 행함과 진실함으로 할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가인의 예배를 거절하고 아벨의 제사를 받으셨어요. 네. 그랬을 때 하나님은 가인에게 기회를 줬어요. 가인아, 다시금 예배를 드려라. 제사를 드려라. 그런데 가인은 그것마저 거절하고 아벨을 갖다가 쳐 죽이는 것을 봐요.
그러니까 자기 마음속에 자기의 악함이 있다고 하는 그 사실을 생각지 않고 비교함으로써 시기하게 되고 결국은 그 사람을 죽이게, 자기의 동생을 죽이는 그런 일들을 하겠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행함과 진실함으로 살아가려고 한다면 비교하지 말아야 돼요. 시기심을 가져서는 안 돼요. 비교하는 순간 행함과 진실함은 멀어져 갑니다. 행함과 진실함 멀어져요. 시기하고 결코 누구를 사랑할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부정적인 요소는 무엇입니까? 십오 절에 있습니다. 십오 절 같이 읽어볼까요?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미워하는 마음과 영생은 같이 있었다는 거예요. 영생을 얻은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미워함이 있어서 안 된다. 왜? 미움은 어둠이고 사망이기 때문에. 너무나도 일상적인 생활 속에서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미워하는 단어를 쉽게 쓰고 있기 때문에, 또한 내 안에 있는 미워하는 마음을 쉽게 다스리지 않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것을 갖다 간과해요. 그러나 성경은 단호해요. 영생이 그 속에 있지 않다 그래요. 우리가 왜 행함과 진실함을 사랑하지 못합니까? 미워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이런 마음을 가지고는 사람들에게 말과 혀로만 해요. 눈 가리고 아무 말 못해요. 앞에서만 사랑하는 척하죠. 앞에서만 웃죠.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자칫 잘못하면 한 시간짜리 사랑을 할 수 있어요. 예배 드리고 교회 왔을 때 서로 이렇게 웃으면서 이렇게 사랑을 할 수 있어요. 한 시간짜리 사랑할 수 있어요. 길면 두 시간짜리 사랑을 할 수 있어요. 그러나 내 마음속에 진정한 사랑입니다. 진정한 사랑을 다른 것을 측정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내가 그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가. 이런 것만 보더라도 우리들이 금방 평가할 수가 있습니다. 형제를 미워하면 사랑할 수 없습니다. 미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행함과 진실함으로 할 수 없습니다. 더구나 십삼 절처럼 형제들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고 이상히 여기지 말라 라는 그 말씀처럼 우리를 미워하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를 사랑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 영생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비교하는 것과 함께 이 미워하는 것에 대한 그 심각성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생각하셔야 됩니다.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세 번째 부정적인 요소가 뭡니까? 십칠 절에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누가 이 세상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뭐하면요? 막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할까 보냐. 하나님의 사랑이 그 안에 있으면 하나님의 자녀요 영생이 있는데 하나님의 사랑이 있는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형제의 궁핍함을 볼 때 돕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다. 근데 오늘 얘기가 뭔가 뒤집어 보면 형제의 궁핍함에 대해서 무관심하고 도와줄 마음이 없으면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할 수가 없다는 거죠. 형제를 돌보고 형제를 도와주고 싶어하는 마음이 없는 사람은 형제를 돌보지 않습니다. 돌아보지 않습니다. 이런 마음을 갖고 있으면 행함과 진실함이 없어요. 그러니까 사랑은 준비돼야 돼요. 사랑은 준비하고 있어야 돼요. 갑작스럽게 되는 것도 아니고 그냥 그때그때마다 내가 어, 생각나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사랑은 돌아볼 줄 아는 마음이 있을 때 사랑은 표현입니다. 왜 말과 혀로만 사랑합니까? 돌아볼 마음, 준비된 마음이 없는 가운데 사랑하기 때문에.
말과 혀로만 해요. 준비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사람들이 말과 혀로만 사랑해야 돼요. 그냥 그때 안 됐구나. 하나님 함께하기 원해. 내가 기도할게. 그건 그치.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비교하고 시기, 미움, 무관심들은 언제나 사랑하고 싶어하는 마음을 갖지 못하게 합니다. 언제나 우리로 하여금 말과 혀로만 일시적으로, 형식적으로 사랑하게 합니다. 진실한 사랑이 아니라 나중에 사랑하게 합니다. 이런 부정적인 마음들을 우리가 제거할 때 우리는 행함과 진실함으로 우리는 사랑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우리가 행함과 진실함을 사랑하면 어떻게 됩니까? 네. 그것은 보다 더 적극적으로 우리가 사랑을 실천하는 거죠. 근데 사랑하되 어떻게 적극적으로 실천하라고 합니까? 십육 절 보십시오. 같이 읽어볼까요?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합니다. 성경 목숨을 버리는 것을 아주 당연히 얘기를 해요. 마땅하다. 아니, 이런 말들을 어떻게 보면 우리가 볼 때 너무 쉽게 쓰는 것 같아요. 목숨을 버리라! 이 말을 너무 쉽게 쓰는 것 같아요. 여러분, 쉬운 얘기입니까? 형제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준다는 것이 쉽습니까? 쉬운 게 아닙니다. 근데 성경은 마땅하니라. 이런 말을 들을 때마다 막 숨이 막히는 거죠. 이런 말을 들을 때마다 어쩔 줄 모르는 거죠. 마땅하다. 어떻게 자기 목숨을 주는 것이 마땅한 얘기예요. 주님의 명령은 굉장히 단호해요. 분명해요. 모호하지 않아요. 확실해요. 주님을 닮고자 하는 자, 주님을 따라가고자 하는 자, 주님처럼 죽으라. 굉장히 간단해요. 얼마나 단호합니까? 성경은 사랑하라는 단어를 언제나 목숨과 연관해서 항상 기록하는 것을 봐요. 세상에서 사용하는 사랑이라는 단어는 감정적이고 어? 마음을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뭐랄까요? 하는 그런 언어들이에요. 근데 성경에서 말하는 사랑은 굉장히 정말 어떻게 보면 전투적이고 의지적이고 그 사랑 그 자체가 굉장히 아주 뭐랄까요? 아주 구체적인 그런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걸 봐요. 예를 들면 에베소서 오 장 이십오 절에 부부간의 사랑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남편과 아내가 서로 사랑할 때 어떻게 사랑하냐 라는 그 표현할 때 이렇게 얘기해요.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위하여 자신을 주신 같이 하라. 부부간의 사랑도 목숨을 주라고 해요. 사랑이라는 단어를 감정적으로 그렇게 얘기하지 않는 거죠. 사랑의 의미를 잘 깨닫지 못한 사람은 십 대, 이십 대들처럼 감정적으로 생각할 때가 참 많아요. 네. 그러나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사랑이라는 것이 정말 삶이고 의지라는 것들을 결혼하면서 많이 깨닫지 않습니까? 이런 의미에서 볼 때 사랑이라는 것은 다분히 정서적이고 감정적인 것을 초월해서 의지적이고 굉장히 실제적인 것을 보여줍니다. 사무엘하 십팔 장 삼십삼 절에 보면 다윗과 압살롬과의 관계에서 압살롬이 죽습니다. 그래서 자기 아들, 심지어 아버지까지 죽이려고 했던 압살롬이 죽었을 때 아비의 마음이 토로하는 그 애통하는 마음이 나옵니다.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압살롬아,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다면, 대신하여 죽었다. 부모가 자녀를 사랑할 때 진정한 사랑은 자기 목숨을 주는 것을 표현해요.
그래서 부모들이 자녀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그래서 쉽게 우리가 주지 않습니까? 그 누가 하지 못하는 것을 부모가 자녀를 위해서 자기 목숨 주잖아요. 자녀가 아플 때 내가 대신 아팠으면 좋겠다는 것이 부모의 마음 아니에요? 사랑은 언제나 이처럼 목숨과 연관돼요. 친구 간의 사랑도 마찬가지예요. 요한복음 십오 장 십삼 절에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에서 더 큰 사랑이 없나니. 친구를 위해서도 자기 목숨을 버리면 목숨에 연관돼요. 성도 간의 사랑, 제자와 성도 간의 사랑, 네. 우리 교우들끼리의 사랑도 목숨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팔 절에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으로만 아니라 복음으로만 아니라 복음, 복음만이 아니라 우리 목숨까지 너희에게 주기를 즐겨함은 이렇게 돼요. 복음만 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처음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고 기독교가 그 사회를 지배하기 전에는 복음만 전해도 사람이 예수를 믿어요. 근데 우리나라 같이 이렇게 이십 퍼센트가 넘는 기독교인을 갖고 있을 때는 복음만 가지고는 안 돼요. 목숨까지 줄 때, 즉 우리의 삶, 우리의 행위, 우리의 모범된 삶을 통해서 사람은 믿음을 갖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이 예수를 믿으라고 해서 옛날 육십, 칠십 년대는 예수 믿었어요. 근데 오늘날에 그렇게 해가지고 좀처럼 믿기 어려워요. 우리에게 목숨까지 주기를 즐겨할 때 예수 믿어요. 그러니까 교회가 복음만 가지고 나가는 게 아니라 목숨까지 같이 나가요. 목숨까지. 그럴 때 사람이 감동하고 사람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에서 사랑이라는 단어가 나오는 그것은 그렇게 좋은, 어떤 기분 좋은 그런 단어가 아니에요. 굉장히 심각하고, 네. 어떻게 보면 굉장히 위험하고, 굉장히 진지한 단어인 것을 보게 돼요. 너희도 형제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뭐라고요? 마땅하리라. 마땅하리라. 자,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마땅하리라 얘기하면서 목숨을 준다. 그러니까 할 말이 없잖아요. 그러면 목숨을 주고 그럼 다 끊어버리라는 얘기야. 네? 지금 내가 빨리 내가 어? 모든 것을 한 번에 그냥 끝내버리라는 말이야. 그런 개념이 아니라 우리들의 일상적인 삶 속에서 그리고 나의 삶의 모든 영역 속에서 목숨을 버리는 삶의 증거들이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십칠 절, 십팔 절에 이어집니다. 우리 십칠 절 그럼 같이 읽어볼까요? 누가 이 세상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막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할까 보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오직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그러니까 목숨을 버리라 해가지고서 사람들이 생각할 때 우리가 하는 것이 뭐냐면, 그럼 목숨을 어떻게 버리냐? 네, 구체적으로 우리들에게 그 샘플을 보여줍니다. 목숨을 어떻게 버릴 것인가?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들에게 삶의 모든 영역 속에서 이렇게 살라. 그래서 한 가지 예를 든 거예요. 그 한 가지 예가 십칠 절이에요. 뭐냐면 구제에 대한 그 메시지와 연결하고 있다는 거죠. 구제는 목숨을 버리는 한 영역에 불과합니다. 그러니까 구제만이 아니라는 거죠. 내가 갖고 있는 능력, 은사, 심지어 내가 갖고 있는 시간, 내가 어떤 갖고 있는 어떤 뭐야 직분, 아니 내가 갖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을 통해서 사람들을 돌아보고 사람들을 갖다가 섬기라고 하는 것이 오늘 지금 십칠 절, 십팔 절 우리에게 주어지는 메시지라는 거죠.
그래서 목숨을 버린다고 하는 것은, 형제를 사랑한다고 고백한 것은 자기가 갖고 있는 모든 것을 내놓는 거예요. 모든 것을 내놔서 주의 사랑을 보여주라는 거예요. 곰이면 구르는 재주로서 사랑을 보여주라는 거예요. 하여튼 내가 뭐 하여튼 군뱅이라는, 군뱅이 같은 그것으로서 내가 사랑을 표현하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있는 것으로서 내가 주님의 사랑을 표현하는 거예요. 재물이 있으면 재물을 통해서, 학식이 있으면 학식을 통해서, 나에게 능력이 있으면 능력을 통해서 내가 주님의 사랑을 보여주라는 거죠. 예수님을 나의 주님, 나의 구세주로 고백하는 것은 주님처럼 살겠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것은 내 모든 것은 주님의 것이라는 고백입니다. 주님 뜻대로 나를 사용해달라는 고백입니다. 그게 예수님 나의 주님이다라는 고백이에요. 근데 막상 사람들은 목숨까지 주를 위해 주겠다고 하면서 막상 지극히 작은 것, 재물에 대해서는 주지 못한다는 거죠. 내 목숨을 다 준다고 하면서도 내가 갖고 있는 재물에 대해서 주님을 위해 쓰지 못한다는 거죠. 쓰지 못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들이 이 재물에 대한 이 개념을 우리 주님이 아주 매우 중요한 것으로서 우리들에게 표현해요. 그래서 두 주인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는 말을 재물과 하나님과 비교해서 얘기해요. 하나님과 대등한 그런 위치까지 올려놓으면서 재물이라는 단어를 써요. 왜요? 사람이 그만큼 재물을 사랑하거든요. 재물 없으면 못 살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머릿속에 꽉 있거든요. 재물을 의지하는 게 뭡니까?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거절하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재물을 붙잡겠다는 거예요. 근데 그 생명 같은 피와 같은 재물을 어찌 내가 나를 위해 쓰지 않고 남을 위해 쓸 수 있냐? 못 쓴다는 거죠. 그럼 그 안에 어찌 영생이 있다라고 말할 수 있냐? 두 주인 겸하여 섬길 수 없다. 그래서 우리는 예배 드리러 올 때, 교회 드리러 들어올 때 입구에다가 이렇게 헌금 이렇게 통을 갖다. 왜요? 예배 드릴 때 뭐 하자는 거예요? 내가 두 주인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주님만을 섬기겠다는 그 고백을 실천각적으로 하자는 거예요. 주님이 재물이 없어서 헌금하라 하겠어요? 그건 아니에요. 우리들이 뭐예요? 실천각적으로 하자. 나는 두 주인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주님만 섬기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갖고 있는 재물을 주님이 기뻐하는 대로 내가 쓰겠습니다. 그 고백이에요. 그 고백. 그 고백이 들어오면서 우리가 헌금통에다가 헌금을 하는 거예요. 여기에 좀 더 발전해서 드리는 사람들이 이제 십일조. 십일조를 드린다면 기가 막힌 거죠. 어떻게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할 수 있겠어요? 세상 사람들 보면요, 미친 사람들이죠. 네. 어떻게 이렇게 하겠어요? 우리가 성령으로 생각하지 않고 그냥 맨정신 생각하면 다 미친 사람들이죠. 어떻게 십일조를 하나님께 드립니까? 근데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내가 믿기 때문에 그만큼 과감하게 뛴다. 대단한 믿음이죠. 아무나 흉내낼 수 있는 그런 것은 아니라고 봅니다. 더구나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이렇게 돼 있어요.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막으면, 보고도 마음이 생기자. 심지어 뭐냐, 마음이 이렇게 있는데도 에이, 나 이거 없으면 못 살아. 에이, 나중에 도지 뭐. 에이, 저 사람 나에게 뭐 해주기 뭐 있다고 내가 너 도와줘. 관둬. 도와주더라도 도와줄 만한 사람을 도와줘야지. 이런 마음이 생기면 어찌 하나님의 사랑이 그 속에 거할까 보냐?
어떻게 예수님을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했든 고백했다고 말할 수 있냐? 시간을 써도 주님과 일대일의 관계, 예배를 드리고 삶의 산수를 드리는 것이 필요하듯이 내가 무엇을 하든지 목숨을 드리듯이 우리들이 해야만 한다는 거죠. 형제를 돌보고 그리고 돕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우리가 가질 때 우리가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것이지 그런 마음도 없는데 어떻게 도와줄 수 있겠느냐. 있는 사람은 주님이 없는 자를 주라는 겁니다. 위에 있는 사람은 낮은 사람을 낮은 사람에게 주라 해요. 사랑을 받지 못할 만큼 부유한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또 주지 못할 만큼 가난한 사람도 없다 했어요. 네. 내가 지극져서 아무것도 없으면 내가 기도로서 그 사람을 도와주고 기도로서 그를 주는 것, 이런 모든 것들이 사랑의 한 방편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할 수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에 이런 세 가지 내용들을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준비되지 않고는 사랑할 수 없다고 합니다. 철저히 준비되고 돌아보고자 하는 마음 가운데 적극적으로 목숨을 드리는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사랑할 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목숨을 준다라고 얘기하면서 지극히 작은 것을 주지 못한다 했어요. 그런 것들이 우리들 안에 너무 많아요. 신앙이 뭡니까? 자꾸 지극히 작은 것부터 자꾸 포기할 수 있는 것, 자꾸 줄 수 있는 그런 훈련을 해나가는 것이 신앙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목표는 목숨까지 주는 것을 목표로 놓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그런 것들이 우리들이 필요합니다. 자, 이렇게 목숨까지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할 때 주시는 보너스가 뭡니까? 하나님의 보너스가 뭡니까? 하나님의 축복. 그게 이제 십구 절에서부터 이십사 절까지 나오는데 크게 세 가지 보너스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십구 절에서부터 이십일 절까지인데요. 은밀한 것까지 다 하신 하나님 앞에 당당히 서요. 그 하나님 앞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서 당당하게, 담대하게 서는 축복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도 당당히 쓸 수 있는 것은 다른 것 없어요. 우리가 이처럼 서로 사랑할 때 하나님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네가 나를 위해 무엇을 했느냐? 그것을 묻기보다는 네가 형제들을 얼마나 사랑했느냐, 그걸 물어요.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오 장의 마지막 심판에 대한 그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그 평가 기준이 나와요. 그게 뭐냐면 내가 목마를 때 마실 걸 주고, 그죠? 내가 헐벗을 때 먹을 걸 주고, 감옥에 있을 때 나를 돌봐주는 그것. 그것이 너희가 나를 사랑하는 것이다. 그것이 뭐냐면 마지막 심판할 때 주님의 평가하는 기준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의미에서 볼 때 우리들 모두가 은밀하신 하나님 앞에 정말 당당히 설 수 있는 그런 사랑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뭡니까? 이십이 절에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다 응답받아요. 사랑하지 않고 그러니까 기도 응답이 없다는 거죠. 사랑하지 않고는 하나님의 응답을 받을 수 있는 여지가 없다는 거죠.
사랑하는 거죠. 내가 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 사랑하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있는 것처럼 특별히 이십사 절에 주님이 내 안에 거하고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고, 즉 교제가 이거죠. 더불어 먹는 교제가 정말 진짜 교제가 주님 안에서 누리는 축복이다. 하나님의 진짜 축복이 딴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지체를 돌아보고 지체를 사랑하는 거기에 있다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받았으니 사랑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런데 우리들 마음속에 여전히 서로를 사랑하는데 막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다섯 번째로 정말 그 막는 요소, 특별히 남과 비교하고 시기하는 것, 그리고 미워하는 것, 그리고 상대방에 대해서 무관심한 이런 요소들을 우리가 제거하고 우리가 피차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